네, 안녕하세요. 하은심이 마리아 강사입니다. 오늘 또 좀 다행히도 환경이 좀 낫죠. 여기가 학교여가지고 학교에서 지금 수업 끝나고 아이들 보내고 지금 찍고 있어요. 밖에서 애들 지금 아직 안 간 애들을 구경하고 있는데. <laughs> 자, 오늘 문법 강의, 여러분들 가장 문법하면 제일, 영문법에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to부정사죠. 그래서 오늘 to부정사를 한번 그냥 간단하게 올려볼게요. 너무 그냥 편하게 들으셔도 되고, 정말 공부하실 분들은 정말 다 외운다고 생각하시고 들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복습, 다 아시는 분들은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to부정사. 일단 to부정사를 설명할 때 한자, 제가 말씀드렸죠. 한자 중요하다고요. 써볼게요. To 부정사 썼죠? 보이세요? 아니부 정할정 품사사. 뭐라고요? 아니부 정할 정 품사 사. 그래서 원래 부정사를 보면 원래 to부정사의 그 부정사는 원래 동사로 만들어지는 동사의 to부정사, 동명사, 그리고 현재분사, 과거분사, 그리고 원형부정사, 이 다섯 가지를 합쳐가지고 동사에 준하는 준동사라고 불러요. 그 준동사 중에서 어떤 문법책이든지 문법을 처음 배울 때는 항상 뭐부터 배워요? To 부정사부터 배워요. 그러면 to부정사의 뜻을 알아요. 원래 to부정사는 모양은 뭐냐면 원래는 형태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에요. 뭐라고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시작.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에요. 동사. 그 모든 동사의 원형을 to 플러스 원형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근데 이게 원래는 무슨 사예요? 원래는 동사예요. 무슨 사예요? 원래는 동사인데 동사의 역할은 뭐냐면 서술어. 동사가 뭐예요? 서술어예요. 그러니까 뭐 I go to school. 난 학교 간다. I go, go 간다. 이게 동사죠. 그리고 I am a English teacher. 난 영어 선생님이에요. 할 때 am 뭐뭐입니다. 해야 동사인데 여기서 이 원래 동사는 서술어인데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되면은 서술어의 역할도 하지만 원래 동사였어요. 서술어 역할도 하지만 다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동사인데 원래 동사예요. 무슨 사? 원래 동사인데 근데 문장에서 뭘로 써요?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형용사, 세 번째 부사. 여러 가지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도 아닌 것이, 형용사도 아닌 것이, 부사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동사라고 해도 참 애매하죠. 그래서 이름을 품사를 정할 수가 없는 부정사. 시작! 품사를 정할 수가 없는 부정사. 영어로는 infinitive라고 해요. 시작! infinitive. 시작! infinitive. infinitive 할 때 final, finite, 정해지다, 한정된이라는 뜻이에요. finite가 한정된인데 in이 붙었으니까 한정되지 않은. 그래서 to 플러스 to 부정사는 그 부정, 정해지지 않은, 즉 한정되지 않은 infinite라고, to infinitive라고 불러서 첫 번째가 말씀드렸지만 to부정사는 원래는 동사지만 문장에서 뭐예요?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한 여러 가지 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to부정사의 처음에는 명사적 용법이 나오죠. 그래서 1번 뭐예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뭐라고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러면 여러분 <clears throat> 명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잘 알죠? 명사는 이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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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넌, 넌이죠. 명사, 이름명. 이름명인데 이름은 뭐예요? 이름이니까 모든 사물의 이름이 되는 것. 즉, 예, 주어, 목적어, 보어. 시작. 주어, 목적어, 보어. 시작. 주목보. 뭐라고요? 주목보. 뭐라고요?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시작. 주어, 목적어, 보어. 시작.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원래는 동사에서 서술 역할을 하지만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명사 역할을 해요. 명사 역할을 하면 세 가지 무슨 용법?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면 명사니까 당연히 해석을 중요한데 명사일 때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요. 명사니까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라고 해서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라고 해석해요. 그럼 이제 첫 번째 명사적으로 한다고 했죠. 그러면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뭐 백문이 불여일견 뭐 이런 뜻이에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는 표현을 만든 거예요. 보는 것. 보다가 영어로 뭐예요? 보다? See, see, see. To를 붙이니까 to see. 그래서 영작하면 뭐가 돼요? To see. 보는 것. To see. 이거 보는 것 됐죠? 명사적 용법. To see is. 믿다가 뭐예요? 믿다. Believe, believe. To 붙이면 to believe. To see is to believe. 시작. To see is to believe. 시작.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그래서 보는 것이 주어, 믿는 것이 보어가 되겠죠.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보는 것이다. 이건 보는 것, 주어고 믿는 것이다. 보어죠. 주어랑 같으면 보어. 뭐라고요? 주어랑 같으면 보어. 그래서 보는 것이 믿는 것. To see is to believe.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의 주어와 보어로 쓰였어요. 세 번째 뭐가 있었죠? 목적어 있었죠. 목적어. 그러면 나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I want to go home. 시작. I want to go home. 시작. I want to go home. 나 지금 집에 너무 가고 싶어요. 그래서 I 주어, want 원해요. 나는 원해요. 동사. 근데 뭘 원해요? 집에 가는 것을 원해요. 뭐요? 집에 가는 것을 원해요. 집에 가는 것을 원해요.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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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을이 무슨 어예요? 을. 목적어. 을이 뭐라고요? 목적어. 을이 뭐라고요? 목적어. 그래서 나는 집에 가는 것을 원한다. 그래서 to go가 뭐로 써서 가는 것을이라는 목적어. 즉 뭐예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그래서 to부정사 명사용법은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그래서 명사니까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그래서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보는 것 주어, 믿는 것 주어랑 같으니까 보어. 그 다음에 I want to go. 난 집에 가는 것을 원해요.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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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무슨 어? 목적어. 그래서 나는 집에 가는 것을 원한다. 즉 목적어, to부정사 명사. 여기까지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요. 이제 요까지는 이제 가장 아주 기본적인 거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해야 되는 게 명사적용법에 항상 나오는 게 뭐가 있어요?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나와요. 문법 배울 때. 뭐 2학년 거로 가장 지나가신 분들은 기억을 할지 모르겠는데 it to에 뭐가 있어요? 가주어 진주어. 시작. It to의 가주어 진주어. 뭐라고요? It to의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뭐라고요? 가주어 진주어. 어쨌든 뭐너예요? 주어 명사적용법이죠. 그렇죠? 그래서 it to의 가주어 진주어 용법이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 또 나와요. 뭐가 있냐면은 영어를 마스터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영어를 마스터하는 걸 영어로 말해볼게요. 뭐요? 영어를 마스터하다? 마스터가 영어로 마스터죠. 그렇죠? 그래서 하는 것이니까 뭐가 붙은데요? To master. 뭐를? 영어를. 그래서 to master English. 시작. To master English. To master English. 쉽지 않아요. 쉽다가 뭐예요? Easy. 근데 뭐야? Not easy. 그래서 it's not easy. 시작. It's not easy. 그럼 해봅시다. 시작. To master English is not easy. 시작. To master English is not easy. 그래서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고 보니까 to master English is not easy. 해서 원래 영어에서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이란 주어를 안 좋아하고 이 대신에 대신하는 가짜 주어 뭐 써준대요? It를 써준대요. 그래서 it, 요거 대신에 it을 써주면 it 써주고 it's not easy 그대로 써주겠죠. It is not easy. 그래서 it가 뭔 주어라고요? 가주어. 그럼 진짜 주어 나와야 되겠죠? 요거 그대로 뭐예요? To master English. 시작. To master English. 그래서 읽어봅시다. 시작. It is not easy to master English. 시작. It is not easy to master English. It는 뭔 주어? 가주어. to 부정사 뭔 주어? 진주어. It to에 뭐라고요? 가주어, 진주어. It to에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요까지가 이제 가주어, 진주어. to부정사 명사적용법이 어쨌든. 근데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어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요. 영어를 마스터하는 게 쉽지 않은데 특히 내가 내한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나한테는 영어를 마스터하는 게 쉽지 않아. 나라는 말을 넣어주고 싶어요. Me, I 어디다 넣어줘야 돼요. 어떻게 넣어줄까요? 혹시 배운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For me. 시작. For me를 어딘가에 넣어주면 돼요. 나에게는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이 쉽지 않다. For me 어디다 넣어줘요?
그렇죠. 그래서 it is not easy for me to master. 시작. It is not easy for me to master English. 시작. It is not easy for me to master English. 그래서 for me, 나에게는 to master English 하는 것이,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It for to 구문 시작. It for to 구문 시작. It for to 구문이라고 하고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뭐가 나왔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 시작. For 플러스 목적격 it for to 구문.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뭐가 나왔다고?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master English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나란 말이에요. 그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to master English 의미상의 주어로 for me, 즉 for 플러스 목적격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써줄게요. 혹시 for 플러스 목적격이 목적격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뭐라고 다시 시작. For 플러스 목적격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봅시다. 나에게 영어를 마스터하는 건 쉽지 않아요. It 가주어. It is not easy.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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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for me. 그 다음 to master English. 그래서 it for to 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여기서 끝날 것 같죠? 아니에요. 뭐가 있냐면은 이건 easy라는 형용사는 일반 형용사예요. 쉽다 어렵다 이런 일반 형용사. 근데 이 형용사 자리에 일반 형용사 easy, difficult 뭐 이런 것이 아닌 사람의 승질, 사람의 성질이 나오면 사람의 성질 뭐였어요? 착한, 뭐 비열한, 뭐 멍청한, 뭐 끈기 있는, 뭐 관대한 엄청 많죠? 이런 사람의 성질이 나오면 전치사가 달라져요. for가 아니고 전치사가 뭘로 바뀌는지 혹시 아세요? Of, of, of를 써줘요. 다시 뭐라고요? 일반 형용사 is difficult 이런 일반 형용사가 아닌 형용사 자리에 사람의 뭐요? 승질, 형용사가 나오면 for가 아니고 뭘 쓴다고요? Of 플러스 목적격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그래서 뭐예요? It of to 시작. It of to 시작. It of to를 써주는 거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너 참 그렇게 말하다니. 너 참 친절하구나. 쉬운 문장 친절하다. 친절하다 다 알죠? kind, kind, kind. 그래서 너 참, 일단 참 친절하구나. 그렇게 말하는 것은 친절하다. 영어로 만들어볼게요. 그렇게 말하는 것, 영어로 뭐 그렇게 말하는 것. To say so. 시작. To say so is 매우 친절하다. Very kind. Very kind. 완전 쉽죠? 그래서 해봅시다. 시작. To say so. 그렇게 말하는 것. to부정사 무슨 용법? 명사용법에서 주어. 그렇게 말하는 것은 is very kind. 매우 친절한 거예요. 됐죠? 근데 아까 말했죠? to부정사, 영어에서 to부정사 주어로 나오는 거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무슨 주어? 가주어. 무슨 주어? 가주어. 그럼 뭘 써주면 돼요? It. 그리고 is very Kind 써주고 그 다음 뭐예요? 진주어 가주어. 그 다음 무슨 주어? 진주어. To say so. 그렇게 말하는 거. 이게 뭔 주어? 진주어. 무슨 주어? 진주어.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It is very kind to say so. 시작. It is very kind to say so. 그렇게 말하는 것은 매우 친절하다. 그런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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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당신이 너로 써 you를 써야 되는데 it is very kind. you 어디다 쓴다고 아까 여기 요 사이에 kind for가 아니고 뭐라고? 사람의 성질이면 뭘 쓴다고요? Of. 사람의 성질을 뭐 쓴다고요? Of. 그래서 it is very kind of you to say so. 시작. It is very kind of you to say so. 그래서 이 자리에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와 you가 들어가는데 전치사를 뭐 써준다고요? 사람의 kind, 사람의 성질 때 뭘 써준다고요? Of, of, of. 뭘 써준다고요? Of, of, of. 그래서 it's very kind of you to say so. 너가 그렇게 말해서 참 친절하구나라는 표현일 때 이 kind 사람의 뭐라고요? 성질. 뭐라고요? 사람의 성질. 그래서 사람의 성질 형용사가 나오면 kind, 사람의 성질 형용사가 나오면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it for to가 아니라 뭘 쓴다고요? It of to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너 그렇게 말하면 참 친절하구나. 다 같이 시작. It is very kind of you to say so. It of to. 그래서 사람의 뭐라고요? 사람의 성질, 성질, 성질. 성질에 뭐가 있어요? 사람의 성질. 착한, nice, 뭐 친절한, good, 뭐 kind, 뭐 관대한, generous, generous, G E N E R O U S, G E N E R O U S, G E N E R O U S, generous. 또 뭐 있어요? 뭐 rude 무례한, polite 예의 바른, im 붙이면 impolite, 뭐 똑같이 무례한이죠. 그리고 careless 부주의한, 그리고 별로 안 좋아하는 stupid 멍청한, 똑똑한 clever, 현명한 wise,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뭐 clever 했고, 그쵸? smart, 또 stupid 했고 foolish죠. foolish. 이런 건 사람의 성질이다 아니다? 맞다. 사람의 성질 때는 for다 of다 it of to, it of to, it of to 뭘 쓴다고요? Of 플러스 목적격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시작. 사람의 성질 nice, good, kind, generous 관대한, rude 무례한, polite 예의 바른, impolite 무례한, careless 부주의한, stupid 멍청한, clever 영리한, wise 현명한, smart 똑똑한, foolish 멍청한. 이런 사람의, 이거 말고도 많이 사람의 성질 형용사가 it is very kind 이 자리에 나오면 it for to가 아니고 뭘 쓴다고? It of to를 써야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맞는 문장이 돼요. 여기까지만 일단 올리고 더 올릴게요.